호돌이 썰툰.
호돌이의 사이다툰. 제가 만난 사람 탈을 쓴 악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어린이집에 설치된 씨씨티비 에이에스를 하러 갔을 때 정말 멘붕과 어이없어 웃음만 나오는 일이 있었는데요. 요즘은 씨씨티비 설치하면 스마트폰으로 어디서든 볼 수 있죠. 그런데 스마트폰으로 씨씨티비 안 나온다고 해서 방문했는데, 아니 이게 웬일? 한참 고치고 있는데 애기 울음소리가 끊이질 않더라고요. 궁금해져서 씨씨티비 화면으로 보니 선생 한 명이 꼬맹이 한 명을 붙잡고 꿀밤을 때리고 있었는데, 근데 화면으로 딱 봐도 애 몸이 휘청거릴 정도로 세게 때리고 있더라고요. 말이 꿀밤이지 완전 어? 이건 좀 아닌데 하는 찰나에 다른 여선생이 오더니 의자 밟고 올라오더니 씨씨티비 각도를 돌리더군요. 내가 보고 있는 줄 아는지 모르는지 카메라 각도 돌리고 애 울음소리가 더 거세게 들렸어요. 뭐야 이거. 이건 아니다 싶어서 화면이 있는 방으로 갔는데 방 이름이 천사반. 밖에서 조그마한 틈으로 보이는데 이럴 수가. 울음소리 안 나게 주둥이 틀어막고 애기 뒤통수를 뻑 소리나게 때렸어요. 진짜 무슨 수박 쪼개지는 소리가. 잽싸게 방문 열고 뛰어들어가서 아니 무슨 일이길래 애를 그렇게 때리세요? 그랬더니 그 두 악마년이 에? 아니 그냥 애기가 바지에 실을 해서 이러면 안 된다고 했는데 어디서 배웠는지 욕을 하더라고요. 버릇없게. 그래서 혼냈어요. 그래 내가 이런 일까지 관여할 처지는 아니겠지 라고 생각하고, 그래도 애긴데 너무 뭐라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마디 하고 다시 고치러 갔죠. 그때도 애기는 울음을 멈추지 않고 계속 울어댔어요. 그렇게 다 고치고 나서 상담 중인 원장님 부르러 가면서 잠깐 고개를 돌렸는데, 하... 정신 나간 년들. 화장실에서 남자아이 서서 쉬하는데 그걸 폰으로 찍고 있더라고요. 사진인지 동영상인지 모르겠는데 아 이건 아니다 진짜. 저기요 하고 부르니까 잽싸게 폰 숨기고 쳐다보더라고요. 원장님 지금 어디 계세요? 라고 대충 물어보는 척하고 다시 씨씨티비로 가서 여태껏 녹화된 화면을 모두 돌려봤는데 아까 울던 애기는 맞다가 맞다가 오줌을 싼 거였더라고요. 그리고 툭하면 씨씨티비 화면 돌리고 애들 패는 게 장난이 아니었어요. 귀싸대기부터 시작해서 발로 차질 않나, 꼬집질 않나, 애들 지나갈 때 다리를 걸질 않나. 진짜 악마의 탈을 쓴 인간이 여기 있네. 그래서 그 파일들 죄다 백업해서 원장님 불러서 보여드렸어요. 원장님 놀래서 숨 헐떡거리고 손 부들부들 떨더군요. 어, 어 이거 조, 조작된 게 아닌 거죠? 예. 아, 아, 알겠습니다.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바로 전화를 걸더라고요. 잠시 후 둘이 태연한 얼굴로 들어오는데 잠시 숨을 고르더니 둘 다 당장 내일부터 나오지 마. 예?
아니 그게 무슨... 당황하는 그 악마들에게 영상 직접 손 떨며 보여주시며 더 할 말 있어? 놀란 눈 하더니 고개를 숙이더라고요. 그리고 무슨 협회인가에 전화해서 상황 설명하더니 명단을 넘기더라고요. 그 이후로 다신 어린이집 같은 보육시설 취직 못하게. 그런 상황을 보더니 처음엔 그냥 죄송하다 하고 끝낼 모양이었는지 아예 일자리 잃을 생각하니 겁먹었는지 그 악마들이 울고불고 잘못했다고 비는데 원장님이 그 모습 보고 차분하게 그나마 정이 있어서 경찰 안 부를 테니까 당장 나가. 전 그 두 악마 보면서 혀끝을 찌릿하고 찼죠. 그러다가 제 그런 모습을 보던 한 악마가 있었는데 퇴근 후 네가 꼰질렀지? 누군지도 안 보내고 다짜고짜. 아마 제 명함에 적힌 번호 등록해서 보낸 것 같았어요. 누구시죠? 나쁜 놈아, 내가 너 가만둘 줄 알아? 아는 오빠들 풀어서 너 진짜 내가 매장할 거야. 하, 더는 대꾸해봤자 입이랑 생각만 더러워질 것 같아서 진짜 큰일 나기 싫으면 울며 반성이나 해, 이 악마년아. 그 이후로는 연락 없었습니다. 하, 어린이집에 나중에 제 자식 맡길 생각하면 겁나네요.